마술은 표현의 예술이야. 다만 그 전에 작은 준비가 필요하지. 리니와 리넷의 마술쇼에 온 걸 환영해. 흑, 흑, 하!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일까? 하! 열심히 맞춰봐. 다음 공연이 곧 시작될 테니까. 공연 시작!
응? 슈?
재주 좀 부려볼까? 히히. 자, 공연은 여기까지. 와줘서 고마워.
하, 그냥 리허설인데 오빠는 너무 열심이야.
열심히 해야 부족한 점을 찾지. 프레미네, 넌 뭔가 의견 없어?
아, 난 좋았다고 생각해. 굳이 말하자면 페어도 같이 공연해도 될까?